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원인은 나왔고. 짜잔, 요거 갈러 왔지롱. 이거는 우리가 판매했던 차 한 두 달? 두 달 정도 됐고, 우리 아시는 거래처 사장님이 소개해 주셔서 차를 판매를 했어. 근데 지금 리프트가 안 되는 상황이라서 어, 전화를 주셨어. 리프트가 잘 되다가 갑자기 안 됩니다. 근데 되게 흔한 일이거든, 이런 게 전동지게차에서는. 셀프로 수리할 수 있는 방법. 뭐 셀프 아니어도 원인은 알고 수리를 받아야 되니까. 이게 대부분 지게차들은 유압을 작동하는데 이런 스위치가 달려 있어. 이게 이제 뭐냐면 뭐 솔레노이드도 열어주고 기름 구멍 모터를 이제 유압 모터에 신호를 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간단하게 말하면 그냥 센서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안 좋으면 지금같이 리프트가 안 되는 상황이 와. 뭐 리프트뿐만 아니라 각 레바마다 한 개씩 달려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것만 수리해주면 될 것 같다. 지금 보면은 요게 딸깍딸깍 소리가 나야 되는데, 소리 들려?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야 되는데 얘가 세게 해야 눌러져.
음.
이게 생각보다 갈기가 좀 어려워. 이게 아마 초보자분들은 못하는 경우도 많아. 이제 이게 거리가 안 맞아서 그렇거든. 봐봐, 깨졌네 아예. 이게 고착이 돼갖고 깨져서 그래. 응. 됐어. 그래서 우리가 갖고 온 이 스위치로 교체를 해줄 거야. 뭐 교체하는 방법은 어렵진 않아. 이게 이렇게 선이 두 가지가 있는데 말 그대로 그냥 스위칭 해주는 역할이라 그래서 꽉 조여주고, 봐봐, 이제 이 스위치가 눌러지면 유압이 돼.
음.
그치? 지금 내가 이 레버를 안 잡아당기기 때문에 길이 닫혀 있어서 모터만 도는 거야. 그래서 요것만 제대로 길이 조정을 해줘도 거리를 보는 거야. 꽉 조여주고, 봐봐. 살짝만 해도 소리가 나지. 이게 정비 초보, 초보자 정비사분들도 이거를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얘가 어려운 거는 이 부드럽게 올라가게끔 내가 속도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돼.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살짝만 당겼을 때 유압이 작동되면 안 돼. 기름 구멍이 열리기 전에 모터가 돌아야 내가 유압만으로도 속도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별거 아니거든? 교체하는 건 소비자분들도 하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데, 실제로 중요한 거는 밸브가 열리기 전에 모터를 먼저 돌려줄 거냐, 그렇게 해서 내가 부드럽게 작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줄 거냐, 이게 기술이지. 그래서 기술자분들이 처음에 아, 저 기술 좋아요 해서 면접 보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이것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 어, 부품 교체만 해보신 거지 여태까지. 그거보다는 우리는 어, 지게차는 정석대로라면은 유압 레바로도 속도가 조정이 돼야 되기 때문에 내가 세게 당기면 세게 올라가야 되고, 이렇게 해서 차, 조금만 밀면 천천히 내려와야 되고, 아주 미세한 조정할 때는 꼭 필요한 기능이지. 뭐 실제로 작동하는데 큰 문제는 없어. 근데 별거 아니지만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서만 이제 연구를 해야 되는 부분인 거지.
음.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인 거지. 그래서 그냥 간단해. 스패너 십 밀리미터짜리 두 개랑 십칠 밀리미터 하나랑 도라이버, 십자 도라이버 하나만 있으면은, 부품만 있으면 누구나 수리가 가능한 거라서 작동 테스트만 해보고 가자. 내가 얘기한 거 보여줄게. 봐봐. 레버를 살짝만 당겼을 때 유압 모터는 돌지만 리프트가 안 돼. 여기서 이런 식으로 천천히 들 수도 있는 거지. 내가 좀 원하면 빨리 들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틸트도, 틸트도 마찬가지야. 틸트도 내가 천천히 가고 싶어.
아마 지게차 운전하시는 분들도 알 거야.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물건이 탕탕 튄다는 게 뭔지를 알아. 탕탕 튀면은 어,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지. 봐봐. 나는 살짝 당겼는데 물건이 이렇게 올라가 버려.
음.
세게 당긴 것처럼. 그런 것들 때문에 물류작업, 물류작업이나 어떤 적재나 뭐 물건 작업을 할 때 그 물건이 엎어지는 경우가 많지. 그래서 이제 그런 작업 때문에 이렇게 예민한, 별거 아니야. 근데 제일 먼저 배우는 거니까. 그래서 나는 오늘 요 몇만 원 안 하는 부품 갖고 지게차를 보증을 깨끗이 해줬다.